안녕하세요. 드론부풍지대입니다. 네, 오늘 날씨가 굉장히 더운데 또 뻘짓하러 또 카라반에 와 있습니다. <laughs> 예, 오늘은 배터리 업그레이드, 기존에 BTS 400인데 960으로 업그레이드 할 거고, 그 다음에 저기 인버터 지금 정현파 2kW인데 4kW로 업그레이드 할 거고, 충전기는 30A인데 100A로 업그레이드를 할 예정입니다. 이게 지금 배터리만 해도 여기 안에 못 들어가기 때문에 이쪽으로 배터리를 옮기고 이쪽에다가 충전기랑 인버터를 둘 생각입니다. 요번에 업그레이드 할 부품들은 당근으로 구매를 했습니다. 일단 한번 볼게요. 지금 이 카라반 안에 온도가 한 40도 넘는, 40도 50도 되는 것 같습니다. 지금 완전히 찜질방입니다. 지금 배터리 지금 BTS 400이었는데 정우인산철 960짜리로 구매해 주셨습니다. 400은 요만한데 960은 두 배 크기보다 약간 크다. 그 다음에 정우인산철이라서 우리나라에서 제일 좋은 배터리죠. 금액도 제일 비싸고, 배터리 구매해 주셨고, 그 다음에 인버터가 자, 여기 순수 정현파 다르다 거 두께 요만합니다. 이거는 두께가 이렇게 했을 때 거의 두 배 크기죠. 크기는 비슷한데 두께가 거의 두 배 정도 되는 크기입니다. 이거는 4kW짜리 인버터입니다. 4kW짜리 인버터이기 때문에 뭐 캠핑카나 카라반에서는 거의 뭐 제일 높은 용량이라고 볼 수 있겠죠. 일단은 여기에 외부 스위치를 연결할 만한, 리모트 포트 이거 안 받아왔구나. 이 리모트 포트가 없으면 껐다 켰다 하기가 힘들 텐데, 일단은 얻어왔는 봉지에서 한번 찾아봐야 될 것 같습니다.
얻어오진 않았습니다. 여기.
자, 그 다음에 한전 충전기 100A짜리 올텍 100A 충전기입니다. 이게 1시간에 100A씩 때려 넣을 수가 있죠. 근데 이 나사가 안 보이네. 나사가, 케이블도 많이 얻어왔구나.
케이블 안에,
케이블에 여기에 아마 이 나사가 그 충전기에 있는 그건 같습니다.
여기 요도 있고 나사.
여기도 뭐 나사가 있고 뭐 두 개 있습니다.
요거는 이제,
그 다음에 중요한 리모트가 안 보입니다. 리모트. 아마 리모트는 제가 봤을 때 안 받아왔는 것 같습니다. 리모트가 없으면은 상당히 인버터를 껐다 켰다 할 때 스위치를 껐다 켰다 하는 게 아니라 뚜껑 열고 껐다 켰다 하기 때문에 조금 불편할 텐데, 아니면은 팅클 발전소에서 이 리모트만 따로 구입이 가능합니다. 예, 따로 사면 되는 거니까 지금 일단은 오늘 작업할 때는 일단은 요거 없이 작업을 하겠습니다. 일단은
요 있던 기존에 있던 걸로 쓰면 안 돼.
기존에 있던 거하고 안 맞아요. 네. 자, 얘네들을 다 분리하고 그 다음에 얘네들을 집어넣도록 해보겠습니다. 네, 갑자기 뭐 찾다 보니까 여기에 리모트에 써야 될 스위치하고 잭이 있습니다. 근데 이 스위치는 조금 멋이 없으니까 나중에 스위치는 우리가 따로 바꾸겠습니다. 요 잭이 요게 필요한 거였는데 있습니다. 자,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덥네요, 형님. 자, 이제 시작하겠습니다. 아, 이거부터 하면 안 되고 저기 배터리부터 먼저 분리를 해야겠다. 아, 이거 드릴이 안 들어간다. 이때는 저걸 써야겠죠.
주먹.
주먹 드라이버 아니죠. 자, 배터리부터 먼저 풀겠습니다. 배터리는 직류전기를 쓰기 때문에 감전이 안 당합니다. 그래도 다른 분들은 장갑을 끼시고 하는 게 좋고요. 자, 일단 이런 걸로 이렇게 풀어주면 좋습니다. 아, 기존에 꽉 조여져 있었네, 완전히.
무보하면서 새로 작업한 거 아닐까요?
와, 새로 꽉 조여놨네, 완전히. 됐어요. 됐고, 이제 손으로 풀어도 될 정도로 부드러워졌어요. 이렇게 됐고, 이거는 좀 더 풀고. 네, 배터리 플러스 마이너스 단자를 모두 분리했습니다. 플러스 먼저 빼야 된다, 마이너스 빼야 된다, 먼저 빼야 된다, 뭐 그런 것들이 뭐 말이 많은데 큰 의미가 없습니다. 일단은 빼서 기존의 선들은 이렇게 테이프로 절연이 될 수 있게끔 다 감아 주시는 게 좋습니다. 플러스 2개, 마이너스 이런 식으로 감아 주시고, 플러스 이제 배터리는 빼낼 겁니다. 그 다음에 기존에 이렇게 돼 있다 하더라도 전기는 흐릅니다. 왜냐하면 지금 해가 떠 있기 때문에 태양광에서 12V가 지금 내려와서 적어도 한 20A, 30A가 여기 걸리고 있기 때문에 항상 쇼트가 안 나도록 테이프는 이렇게 잘 감싸 주셔야 됩니다. 자, 또 하나씩 하나씩 분리해 보겠습니다.
됐습니다.
네, 이제 요거 인버터 다 분리했습니다. 자, 드러내고, 뜨거워. 그 다음에 배터리 또 분리.
어우, 날카롭다. 이거 위험하다.
조심.
와, 이거는 혼자 들기 힘들다. 이건 허리 다칠 수 있으니까 같이 들어요.
네.
예, 잠깐 정지하고. 예, 드디어 다 드러냈습니다. 예, 이 자리에 배터리, 인버터, 한전 충전기 이렇게 있었는데, 예, 전부 다 드러냈고, 선에다가 다 표시를 해놨기 때문에 저는 기억할 수 있습니다. <laughs> 예, 혹시나 안 해보셨던 분들은 선에다가 일일이 하나씩 다 적어 놓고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아니면 사진을 찍어 놓든지. 청소 좀 하고 한번 이 안에다가 다시 한번 배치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기존에 배터리 뺀 자리랑 그 다음에 인버터 뺀 자리를 지금 새로 들어가는 게 이게 인버터인데, 이게 배터리만, 기존 거 배터리만 해가지고 배터리 자리에 그냥 차지를 하고 있고요. 그 다음 충전기도 너무 커서 이만큼 차지하네요. 그래서 여기는 더 이상 들어갈 게 없어요. 그리고 이제 여기 배터리가 여기 들어가서 여기로 전달을 해주면 될 것 같아요. 일단 한번 계획은 이런데 한번 실행을 한번 해봐야겠습니다. 자, 인터넷에다가 미리 E-게이지 EAWG 케이블을 주문을 했습니다. 이게 지금 영상으로 봤을 때 굉장히 두께를 잘 모를 수도 있는데 EAWG라 돼 있죠. 예, 거꾸로 돼 있구나. 모를 수도 있는데 4게이지 선 한번 보여봐 드릴게요. 예, 4게이지 선이 요거고요. 예, 까만색으로 똑같이 보여드릴게요. 2게이지 선이 왼쪽에, 4게이지 선이 오른쪽에 이 정도 두껍습니다. 속에 배선 두께도 이만큼 차이가 납니다. 그리고 이거는 일반 피복인데, 이거는 또 실리콘 피복이라 가지고 열에 더 강하고, 참고로 이거는 1m에 3만원 정도 합니다. 3만원 정도 하니까 뭐 예를 들어서 플러스 케이블 뭐 2m, 마이너스 케이블 2m 이러면은 6만원, 6만원, 12만원, 이것만 해도 12만원 바로 되는 겁니다. 그런데 이 잭만 해도 또 뭐 6천 몇백 원 이런 식이니까 비싸죠. 그리고 또 인버터 꽂으려고 인버터용 또 80cm짜리 이것도 따로 또 구매를 또 했습니다. 전기를 많이 쓰는 구간에는 이렇게 2게이지를 쓸 거고, 그 다음에 전기를 적게 쓰는 구간은 4게이지 선을 이용을 할 겁니다. 그리고 전기들이 만나는 부분은 이렇게 터미널을 쓸 건데, 터미널은 300A짜리 정도 쓰시면은 적당합니다. 근데 300A짜리가 지금 별로 크기가 안 커 보이지만 여기 적산계에 비교했을 때 적산계 두 개 더블 만한 크기가 됩니다. 굉장히 크고 무겁습니다. 이것도 이 정도 써주시면 좋긴 좋습니다. 이제 배터리를 여기에다가 이제 자리를 잡으려고 하는데, 이 배터리 960A 무게가 거짓말 조금 못해서 100kg,
85kg.
85kg. 예, 성인 남성이 지금 들고 힘이 듭니다.
재봤어.
혼자 들기에는 아마 허리 다치기 딱 좋습니다. <laughs>
다쳐서 일주일.
자, 일단은 영상 찍지 말고 일단은 저거부터 빨리 집어넣어 보겠습니다. 와, 무게 장난 아닙니다. 지금 여기 들어가는데 장난 아니었습니다. 예, 저쪽 안에다가 좀 고정해 가지고, 예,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와, 엄청나네요.
그렇네, 그죠?
예, 최대한 프레임 위에 갈 수 있도록, 예, 그렇게 고정을 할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
요거를
아, 죽먹고는 못하겠네 이거. 예? 예, 이거 웬만하면은 케이블 구입할 때 선길이 다 계산해서 요런 터미널 단자를 다 찍어서 사면 좋은데, 만약에 안 찍어서 샀다면 이렇게 찍어야 됩니다, 이거를. 그리고 또 찍는 툴도 따로 있어야 되고요. 자, 이렇게 꼽고, 자, 그 다음에 터미널 집게로 집어주세요. 완전 기계네, 기계. 자, 쭉. 자, 약해.
약해.
한 번만 더 중간에 걸로. 예. 예, 됐습니다. 이렇게 집어서 이렇게 해야 하면 됩니다. 이게 똑바로 안 집히면은 여기서 엄청난 열이 발생합니다. 잘 집어야 됩니다. 예, 보통 초보자들은 잘 못 집으니까 웬만하면 선 구입하실 때 이 잭을 아예 길이 계산해 가지고, 예, 터미널을 다 받아 이렇게 끼워 가지고, 예, 구입을 하십시오. 네, 오후 4시 반부터 시작해서 지금 하다가 또 배가 고파서 밥 먹고 왔습니다. 지금 깜깜한데 지금은 에어컨을 틀어놓고 가서인지 엄청 시원하고 좋습니다. 지금 어우, 이게 진짜 인버터가 너무 커, 너무 커가지고 안 그래도 조금 걱정이 좀 되긴 하는데, 나중에 저쪽에, 예, 환기 팬을 하나를 만들어서 여기에 뜨거운 공기를 바깥으로 빼주는 게 좀 필요할 것 같습니다.
이거 환기팬 바깥에 케이스 팔잖아.
네.
어디 팔아?
네?
어디 팔아?
찾아보면 있죠. 뭐 알린 천지고.
알았어. <laughs> 알린 천지고.
웬만하면 온도 센서 달아갖고
그렇지, 온도 센서 달아가지고 속도 조절 되게끔.
온도 되면은 자동으로 켜지게.
그렇지. 예, 그런 거 달면 좋습니다. 예, 이제 배선 정리를 슬슬 해야 되는데, 저도 막 배선이 어디서 어디 온지 막 지금 장난이 아닙니다. 지금 원래 이거보다 선이 더 많았었어요. 왜냐면 여기 주행 충전기가 있었는데 한 번도 쓰지를 않아서 그냥 빼버렸습니다. 빼고 좀 공간을 확보하고, 그 다음에 불필요한 선도 지금 줄이고 있고요. 그 다음에 케이블도 이거는 너무 난잡해서 좀 이따가 닥터를 써서, 케이블 닥터를 써가지고 정리를 할 예정입니다. 자, 빨간색은 플러스, 까만색은 마이너스니까 뭐 색깔 플러스 마이너스를 틀릴 일은 없는데, 그래도 네, 예쁘게 한번 선 정리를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기타 옵션품들이 여기 지금 많아가지고 기타 옵션품들을 휴즈 박스를 이용해 가지고 그걸로 하나씩 다 정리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요런 휴즈 박스를 써가지고 따로따로 하나씩 휴즈를 걸어서 해주면은 더 좋을 것 같습니다. 한번 요까지 다 작업을 해보겠습니다.
이런 게 뭐.
네, 선 정리할 겸 해가지고 전선 닥트를 지금 고정하고 있습니다. 고정하고 뚜껑까지 닫아주면은 예쁘겠죠. 와, 지금 이게 전기선이 2게이지, 2게이지다 보니까 굵어서 선이 너무 뻣뻣해가지고 작업하는데 조금 손이 좀 많이 아픕니다. 잘 돼갑니까?
네, 다 했어요.
자, 뚜껑 열려 있습니다.
네, 길이 맞춰서 잘라 놓겠습니다.
네.
잠깐만요. 여기가 잘 안 들어간 것 같아서.
이렇게 천천히 전선 닥트로 해가지고 이렇게 선을 정리하다 보면은 어느 순간인가 예뻐져 있습니다. 요런 걸 이용하시면은 저기 케이블 타이 쓰는 것보다는 조금 더 예쁘게 작업할 수가 있습니다. 선이 조금 뻣뻣하죠?
네,
자꾸 막 들어갔는데 자꾸 나오죠?
이거 살아 움직입니다.
그러니까요. 이럴 때 길이를 어떻게 재는가요? 금방 어떻게 쟀어요? 금방 눈 깜짝할 새 재는 것 같은데.
그냥 눈대중이라고 아십니까?
아,
이게 한번 현장 짬밥이 있는데
네.
요게 좀 더 길어야지 이게 이렇게 탁 마감이 이렇게.
그렇죠.
이게 원래 이래야 되는 건가요?
네, 맞습니다.
여기 올리고.
뚜껑을 덮어야죠.
네.
예, 아니, 지금 그렇게 톡으로 들어가는 게 아니라, 얘를 오불시고, 밑에 그거 걸리게끔 돼 있죠.
네.
아, 그렇죠, 그렇죠.
이렇게.
예, 그렇죠, 그렇죠.
반대로 생각했네요.
예, 그러니까요.
네.
이거는 인테리어 몰딩하고 틀리게 전선 닥트는 밖에서 안으로 이렇게 해줘야 됩니다. 그렇죠.
이게 근데 벌어져서 좀 그렇네, 그죠?
쉽지 않을 거예요, 이게. 그럼요, 그럼요. 그래서 형님한테 시킨 거예요.
이런 쉬운 거를 저한테 시켰다고요?
네.
네.
오.
뭐, 한번 해볼게요.
네, 지금 전기가 안 들어오는 상태라서, 예, 이렇게 랜턴을 켜놓고 작업을 하고 있고요. 예, 지금 엉망진창이지만 이제 곧 정상화를 찾을 것 같습니다. 네, 이제 선이, 예, 정리가 돼 가고 있고요. 지금 인버터 완벽 연결했고, 그 다음에 충전기 연결했고, 그 다음에 단자다로 해가지고 지금 결선할 건 다 했고, 그 다음에 어닝 등이랑 그 다음에 언더라이트, 그 다음에 휴즈 홀더까지, 예, 다 지금 결선을 하는 중입니다. 이제 메인 연결해서, 예, 테스트 좀 해야 되는데, 저기 지금 불량스럽게 누워있는 <laughs> 지금
카라반 팔고.
예. 이거 같은 경우에는 지금 출력 단자 사용 시에 대전류 단자를 꼭 쓰라고 돼 있는데, 예, 빨간색은 이쪽에, 그 다음에 검정색 마이너스는 이쪽에, 양쪽 끝에 있는 게 대전류고 중간에 있는 거는 소전류니까, 예, 여기 보시면은 소전류는 되게 작고, 예, 대전류는 많이 쓸 수 있다고 되어 있습니다. 대전류는 200A, 그 다음에 소전류는 100A 쓸 수 있다고 되어 있습니다.
앵꼬네.
예, 배터리 마이너스 쪽에 먼저 연결하겠습니다.
13편 잡아요.
어떻게 저 전기통 하면
여기를 잡아.
전기통은 다 죽어요.
됐고, 그 다음에 플러스 저기 정상적으로 잘 연결됐다면은 스파크 한 번만 튀기고 그 다음부터 안 튀기는데, 만약에 잘못 연결됐다면은 여기서 용접이 될 만큼 거릴 거야. 그러면서 바로 뛸 거예요.
나 나가 있을게.
눈 감고 있어요. <laughs> 네. 자, 탁. 됐어. 이 팍이 왜 생기냐면은 여기 인버터에 콘덴서에 충전이 들어가기 때문에 팍이 한번 생기는 거예요.
전기가 들어가는.
와, 저 인버터 되게 전기 많이 먹는 건가 보다.
또 띄고.
아니요, 한 번 더 가면 괜찮아요.
아, 이래, 또 그래.
응?
그잖아. 됐어. 아주 좋았어.
그러면 이제
이제 소전류는 연결 안 하고 대전류만 연결 다 하고,
배터리
이제 나.
네, 그 다음에 여기 뚜껑을 닫아주고, 네, 살살 놓고 뚜껑을 형님이 닫아요.
내려. 어디 가서 떨어졌어. 이쪽으로 떨어졌어. 잡아, 잡아.
예, 잡고 있어요. 천천히 날, 천천히. 와, 씨. 졸라 무겁네.
자, 자,
와, 이거를 고정시키는 거는 빠찌를 여러 군데다가 이렇게 적당히 밀어놓고, 아, 실리콘 쏘지 마요.
아니면 실리콘을 두 방 껴놓으면 돼. 왜?
나중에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실리콘이 나한테 왜 긁으면 되는데.
아, 그렇지 않아요.
저요.
그래?
이거 어떻게 해요?
자, 밀어.
네.
밀어.
자, 이게 요쪽에 프레임이 있으니까 프레임 쪽으로 좀 밀게요.
잠깐만. 일로 더.
네, 앞으로 오라.
이거.
자, 아니, 좀만 더 밀어요.
네가 해.
스톱. 됐어요. 요 정도는 돼야 뭔가 공간이 나오니까. 예, 한번 고정을 시켜 주시고요.
자, 빠지, 시켜, 거기 간 김에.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그거는 제가 일단 다른 거부터 해야 돼. 할 게 많아, 지금.
그거 빠지고 있잖아.
아, 이거.
자, 지금 연결이 다 됐기 때문에,
이걸로 한다고? 그거 있잖아. 어.
카라반 전기를 먼저 한번 켜보겠습니다. 카라반 전기 좀 켜봐 주세요. 어허, 불 좀 켜봐 주세요. 네, 모든 불 다 켜주세요.
저기, 뒤에. 안 들어오는데?
불이 안 들어와? 아, 그렇죠. 어허, 안 켰으니까 안 들어오죠. 네, 좀 밝게 켜주세요.
자, 인버터.
오케이. 그 다음에
저거 연결돼 있잖아.
나 인버터를 요 개조했는데, 개조했는 스위치가 여기 만들어 놨는데 정상적으로 켜질란지.
저거는 220원.
자, 스위치를 220 아직 만들어야 돼. 자, 켜면은, 자, 인버터 켜졌죠. 오케이. 끄면은 딱 꺼졌죠. 오케이. 개조가 잘 됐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 메인으로 가는 인버터 선인데, 이거를 좀 더 큰 걸로 제가 만들어 가지고 연결을 하고, 그 다음에 여기도 좀 선 정리를 해서 또 찍도록 해보겠습니다. 너무 힘드네요. 네, 드디어 지금 작업이 다 됐고요. 지금 오후 4시부터 해서 아마 밤 11시 54분이네요. 배터리는 여기 투축 바퀴 위쪽, 프레임 위쪽에 좋은 자리에 잘 위치했고요. 그 다음에 지금 배터리도 13.3V 충전이 잘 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인버터도 자리를 잘 잡았고, 그 다음에 한전 충전기도 자리를 잘 잡았고, 그 다음에 이거 카바 어디 있어요, 니? 예, 뒤쪽에 있죠. 예, 단자대도 정리 잘 자리를 잡아서 닫아주고요. 예, 그 다음에 여기 있던 휴즈 홀더들도 잘 됐고, 그 다음에 어닝 등이랑 그 다음에 under LED 등 컨트롤러도 여기에 잘 위치를 했는 것 같습니다. 나중에 APU만 조금 더 좋은 거 달면은 좋을 것 같고요. 예, 뭐 여기 지금 공간이 너무 협소해 가지고 작업하는데 너무 힘이 들었습니다. 자, 일단은 제가 봐서는 한 6시간은 아니고 한 5시간 정도는 걸렸는 것 같은데, 예, 요렇게 작업하면은 좋을 것 같고, 나중에 저쪽 뒤쪽에 환기구 팬만 하나 더 설치를 해서 여기 안에 있는 뜨거운 공기를 바깥에만 좀 빼준다면은 훨씬 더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은 구독과 좋아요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